안녕하세요. 저의 스폰서님은 김현수 사장님이시고 저는 세종에서 사업하고 있는 이수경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그 본 포뮬라에 대해서 어, 같이 공부해 보고자 합니다. 그 저번 주에 고대 사장님께서 그 파마넥스 강의 좀 해주셨잖아요.
네.
그, 그런데 그 인간의 뼈는 몇 개라고 그러셨어요?
음, 네.
기억나시는 분?
이백육 개인가?
아, 맞아요. 이백육 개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우리가 이제 기본적인 거는 좀 알고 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이렇게 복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관절은 몇 개라고 했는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백사십삼 개.
백사십삼 개.
예, 백사십삼 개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혈관은 몇 킬로?
십이만 킬로.
십이만 킬로.
그 다음에 세포는 몇 조?
육십에서 백 조.
육십 개.
예, 육십에서 백 조. 이렇게 우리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뼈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기 때 이후로 칼슘이요. 항상 저희는 부족합니다. 여기 빨간 게 저희 이제 한국인 하루 섭취 권장량 대비 충족률이거든요. 그래서 한 번도 충분한 적이 없이 한국인의 칠십오 퍼센트가 칼슘 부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여기 숫자 이렇게 보이실 건데요. 구십구 대 일 보이시나요? 그래서 칼슘 하면 딱 생각나는 게 뭐예요?
뼈.
딱 생각나시잖아요. 그래서 이 구십구는요, 뼈하고 이를 형성하는 칼슘의 역할이고요.
네.
이 일 퍼센트는 뭐냐면 혈관에 존재하는 칼슘의 역할이랍니다. 그래서 구십구 대 일을 잘 기억해 주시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티비 방송 프로그램에 이렇게, 어, 칼슘이 부족해서 자연사 한 삼십 명을 부검한 결과 칼슘과 관련된 질병이 무려 백사십칠, 일곱 가지라고 이렇게 발견이 됐다고, 어, 이 박사님께서 말씀을 하셨대요. 그리고 이 왼쪽에 있는 이분은 혹시 누군지 아세요?
예, 그 누구지?
이분이 이기호 박사님이에요.
그 누구더라?
네, 이기호 박사님인데 이분이 충남대학교 화학과 교수님이시고 대전의 그 새누리교회 다니시는 분이시거든요.
아, 맞아.
그래서 이분을 개인적으로 굉장히 잘 알아요.
음,
개인적으로 잘 아는데 이분도 월렌 박사의 연구 결과라고 해서 칼슘 결핍, 결핍으로 인한 질병이 백사십칠 가지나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뭐냐면 만약에 뼈만 어, 칼슘의 역할이 뼈만 하는 거라고 한다면 백사십칠 가지의 질병에 노출되지 않겠지만 그 백사십칠 가지 질병에 노출되는 이유는 그 일 퍼센트 때문에 그래요. 혈관에 존재하는 칼슘 일 퍼센트 때문에 이러한 질병에 굉장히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칼슘이 부족하면 생기는 어, 증상은 굉장히 많아요. 충치는 당연하고요. 근육 경련, 그 다음에 골다공증 대표적이죠. 그리고 집중력 저하, 뇌 활동 둔화, 신경장애, 불안 초조, 신경과민, 불면증까지 다양한 질병으로 이렇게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요. 어, 생각보다 이렇게 많은 역할을 한다고 이렇게 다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구십구 퍼센트는 뼈와 치아를 든든하게 해주고요. 어, 혈액의 일 퍼센트는 칼슘은 상처난 부위에 출혈을 잘 멎게 도와준대요. 그리고 근육 운동을 하는데 필요하고요. 섭취한 음식을 소화하는 것 또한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질병에 대한 면역력을 높여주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켜주고요. 심장이 수축해서 온몸에 혈액을 공급하는 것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정서를 차분하게 하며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주는 게 혈액 일 퍼센트에 들어가서 하는 역할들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역할을 어, 구십구 퍼센트보다는 일 퍼센트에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일 퍼센트가 혈관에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혈관에 만약에 그 칼슘이 부족하다. 그러면 이걸 어디서 갖다 쓴대요?
뼈.
뼈에서 갖다 쓴대요. 그래서 이 뼈에서 갖다 쓰는데 뼈에서 녹은 칼슘은 그야말로 뭐라고 한대요? 악성 칼슘이라고 한대요. 왜 악성 칼슘이라고 하냐? 이 악성 칼슘은요, 그 찌꺼기가 어디에? 동맥벽에 그대로 이렇게 딱 붙어가지고 동맥경화를 일으키기 때문에 악성, 악성 칼슘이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칼슘이 얼마나 중요한지, 만약에 그 일 퍼센트, 혈액 안에 일 퍼센트의 칼슘이 없다면 이렇게 우리는 동맥경화에까지 노출이 되는 아주 큰, 어, 상황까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음, 그러면 뼈를 강화하고 그 다음에 일 퍼센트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하고 봤더니 비타민과 미네랄은 꼭 필요하다고, 뼈에 필요하다고 이렇게 안내를 해줍니다. 그래서 칼슘은 정상적인 뼈를 강화하고 유지에 필요하고요. 어, 비타민 D는 소화관에서 음식물로부터 칼슘을 흡수하는 데 도와주고, 그 다음에 마그네슘은 칼슘의 흡수를 도-, 돕고 신경 자극 전달에, 어, 맞도록 이렇게, 어, 전달 및 수축에 기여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일 퍼센트의 역할을 같이 해주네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러한 것들이 필요한데 우리 본 포뮬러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그네슘은 해조 칼슘과 해조 마그네슘으로 저희는 구성이 되어 있고요. 비타민 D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누구나 다 알고 있죠. 칼슘이 흡수를 돕는 비타민 D, 그 다음에 비타민 C 또한 들어가 있고요. 아연, 그 다음에 구리까지 어, 우리 몸에 필요한 어, 모든 뼈와 관련된, 어, 모든, 어, 영양소들이 굉장히 최적의 양으로 블렌딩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 저희가 이제 여기서 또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은 해조칼슘이에요. 해조칼슘이라고 들어보셨어요? 그래서 시중에 파는 거는요, 어, 보통 칼슘들이 합성 칼슘이라고 그래요. 가격이 저렴한 것들. 그래서 본포뮬라는 뭐예요? 청정한 대서양 연안에 서식하는 해조류에서 추출한 칼슘과 마그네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네랄이 풍부한 바닷속 깊은 곳에서 살다 보니까 다양하고 질 좋은 미네랄을 듬뿍 함유하고 있는 게 해조 칼슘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칼슘을 우리가 먹는데 몸에서 흡수를 못하면 그것 또한 무용지물이겠지요. 그래서 칼슘은 대개가 굉장히 이 흡수율이 굉장히 낮은 미네랄이 칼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서, 어, 여기서 보시면은 칼슘 섭취보다는 흡수율을 높여라 라고 이렇게 요 엄지회장에서 의사 선생님께서 나와서 말씀하시는데요. 어, 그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은 칼슘의 흡수율이 한 육십 퍼센트 되나요? 굉장히 낮대요. 왜 그러냐면 우리 몸은 그 미네랄을 쉽게 받아들이지를 못한대요. 그래가지고 우리는 뉴스킨에서는 특별한 특허받은 공법을 쓰, 쓰거든요. 혹시 그게 뭔지 아시는 분 계시나요?
Amino chelated.
어, 아미노 킬레이드 공법이라고 들어보셨죠? 그래서 제가 이걸 간략하게 보여드리면 이게 이제 미네랄이 그냥 우리 몸으로 들어가면 흡수를 못해요. 그래서 아미노 킬레이드, 아미노산 들어보셨죠? 그래서 단백질을 미네랄을, 미네랄에다가 단백질을 이렇게 싸는 거예요.
네.
싸서 우리 몸에 이제 넣으면은 얘가 우리 몸에서 얘가 뭐라고 그래? 어? 단백질이네? 하고 빨리 흡수를 시켜요.
그래서 사람 몸은 거의 단백질로 구성이 되어 있고 몸의 성분과 동일한 게 들어오면 흡수가 아주 잘 돼서 우리는 아미노 chelate 공법을 씁니다. 그래서 단백질이 몸 안에 들어가면 그냥 녹아서 없어지고 미네랄이 이제 흡수가 되는 거예요. 세포 속으로. 그래서 어, 미네랄을 구십 퍼센트 이상 흡수할 수 있는 게 아미노 chelate 공법입니다. 그래서 이 칼슘 본 포뮬라를 설명하실 때 아미노 chelate 공법까지 알고 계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추천 대상은요, 뼈 건강에 우려되는 중년 여성들은 누구나 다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들고요. 어, 칼슘 흡수율이 낮은 노년층, 그 다음에 칼슘 요구량이 많은 임산부 수유기 여성, 골격이 성장하는 성장기 어린이 및 청소년. 이거 보시면 여기 남녀노소 다 들어가죠. 그죠? 다이어트 식사를 통한 칼슘 섭취가 줄어드는 분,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고른 영양 섭취가 필요하신 분 해가지고 추천하는데요. 어, 저희는, 어, 여기 보, 보신 거와 같이 남녀노소 누구나 다 먹어야 하고, 그 고대희 사장님께서 영양제 하나를 추천한다고 한다면 본 포뮬라를 추천해야 된다고 저는 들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나 중요한, 어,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에 저희는 두 가지 제형으로 나옵니다. 뭘로 나오죠? 캡슐과 누구나 먹을 수 있게 젤리 형태로.
젤리. 젤리. 음.
뭐냐면 진짜 남녀노소 다 먹어야 된다고 이렇게 저희 파마넥스에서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거는 안 드시더라도 본포뮬라만은 꼭 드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본포뮬라 이렇게 드시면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아주 백 세를 넘어 이백 세까지 이십 대처럼 팔팔하게 뛰어다닐 수 있겠죠. 네.
네.
어, 그것을 기대하면서 또 본포뮬라와 함께, 어, 사업 성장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